원격 나왔다. 원격의 회오리. 오. 미친. <laughs> 야, 진짜.
오로치 사가냐 네스츠 사가냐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
ネスツ闇の支配者、我こそ最強。見事超えてみせろ。
오, 코코데스카 두 마리 다 날렸어. 와우. 와우. 오로치 사가가 약간 협동력이 좋은데? 오! 우와, 뭐야. 300콤보 넘어, 미친 씨. <laughs> 400 씨. 오, 미쳤다리. <laughs> 개간지 씨.
まだまだですね。
그치, 오로치가 이렇게 이겨줘야 멋이 있지. 2차전. 이번에는 기를 둘 다 줘볼게요. 아, 맞다. 제로 끼면 되는구나.
ネスツ 闇の 支配者、我こそ最強。
일단 얘 둘 한번 해보고.
見事超えてみせろ。
쟤는 타격이 안 되고 빛만 나나봐. 자, 기 받아라. <laughs> 벌써. 네?
ここですか？ここですか？
안 되네, 아예 얘네. 이제 그러면은 크리자리드를 빼고 이그니스랑 걔랑 해보자.
悔い改めなさい。
얘가 더 셌었지?
ネスツ闇の支配者、我こそ最強。見事超えてみせろ。
일단 기 없이. 뭔가 화력이 달라졌다? 제로 나오니까? 아니, 서포트 제로 하니까 또 얘기가 달라지네?
遅いですね。
야, 갑자기 너무 발리는데? 오, 아닌가? 오, 미친. 원격 나왔다. 원격대 회오리. 오, 미친. <laughs> 야, 진짜. 킹오파에서 이런 걸 보고 싶었다. 신기의 싸움. <laughs> 졸라 웃기네. 자, 이번엔 기를 만땅 둘 다 줘볼게요. 다시.
熱闇の支配者、我こそ最強。
기를 다 줘볼게요. 크리자네가 좀 서포트를 못했네.
見事超えてみせろ。
이게 딱 맞나봐. 자, 기 들어갑니다. 기 만땅 네스. 자, 바로 갈겨버리는. <laughs> 게이지가 현명하네, 확실히. <laughs> 미친. 야, 제로 저거만 쓰지 않다. 망했다. 못 내려올 것 같은데? 헐. 헐. 저 다른 사람 죽일 건가 봐. 미친. <laughs> 야, 제로가 다 한다. 잽이 안 되죠? 뭐야, 오른쪽에. 얘 쿨라야, 설마? 매달려 있네? 무서워, 씨. 야, 이러면은, 이그니스 말고 크리자인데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?
目に焼き神のなさい。
와우. 헐. 드디어. 야, 비싸네. 오. 드디어 게이지의 힘을. 드디어 게이지의 힘을. 난리도 아니다, 진짜.
헐. 오로치 죽었어. <laughs> 야, 가뎀으로 뒤집었다, 야. 어? 이것도 모르죠? 이것도 모르죠, 지금. 과연, 아, 야, 흥국제가 너무 세다. <laughs> 대박이네. 자, 그럼 이제 이걸 안 볼 수가 없지. 흥국제가 저렇게 세단 말이지.
こういう時間は楽しい。すぐ楽にしてやる。
자, 보자. 오, 일단 시작부터 바로. <laughs> 미친. 자, 기회를 줄게. 안 되겠다. <laughs> 일단 이효리가 기가 있으니까 이게 싸움이 안 되네. 다시.
こういう時間は楽しいものだな。
다시. 기 주고 시작. 기 줬어. 기 줬어 지금. 참나 진짜. 네, 크리잘 아웃. 오,
이것이 그 유명한 서울 불바다 폭격입니까?
맞습니다. 니클리어의 끝판. 감사합니다, 세리메다님. 오! 흥국제로 꼴 박았다.
아이고, 이래도 안 되네. 이글스 넣어볼까? 흥국제로랑? 이 정도면 이글스 붙여줘야 되겠다. 이글스가 있어.
こういう時間は楽しいものだ。
김한당. 하타나, 씨. 제로 2명? 차라리 제로 2명 해보자. 그래. 야, 아예 째발이가 안 되네. 저렇게 붙여놓으니까. 볼트 제로랑 같이 붙이라고? 이건 좀 싸우면 되겠다. 그래.
楽しいものだ。
김한땅. 전쟁이네, 전쟁, 진짜. 뭐야? 야, 뭐야? <laughs> 자, 흥국제로 그냥 2명 해볼게요. 이게 볼트 제로인지 뭔지 걔 아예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은데?
こういう時間は楽しいものだな。
호호. 이래도 안 된다고? 야, 뭐냐, 이거. 야, 쟤 에너지 봐봐. 싸움이 안 돼, 싸움이. 어? 야, 근데 로지엘은 피하고 있어.
자, 이오리 죽어가고 있고. 헐. 로즈엘을 죽였어. 뭐야, 누가 이긴 거야? 뭐야? 쟤 뭐야? 죽었는데 계속 쓰는 거야? 버거 걸렸네. <laughs> 죽었는데. 안 되네, 쟤네들한테는. 조합이 없나? 쟤네들 이길 수 있는 조합이? 제발, 개도들이다. 아, 이제 맞을 건가 봐. 그냥 결심했나 봐, 이제 맞으려고. 안 하네, 얘가. 이거 하면 보통 나오던데. 너무 일찍 나온다는 거지. 얘에서 안 나와. 그냥 터지고 끝나는데.
余興はこの戦いが終わるまでだ。今は黙っておいてやる。
브라보!
乗るな。てめえは黙ってりゃいいんだよ。もうお休みかい？話にならんな。
개멋있어. 그래, 이러고. 이게 뭐라고, 씨. <laughs> 이게 뭐라고. 이거 한 번은 보려고 내가, 씨.